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신규 시즌이 되고 많은 뉴비분들이 찾아오신 것 같아요. 또한 기존 유저분들의 입장에서도 이번 시즌 초반 초월을 통한 빠른 세팅을 맞추기 위해서 배럭을 늘리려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신규 시즌 깡통 캐릭터 기본 세팅법 및 파밍 가이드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신규 캐릭터는 처음 시작하면 80레벨까지 피로도를 사용해서 레벨업을 하면 됩니다. 에픽 퀘스트대로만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80레벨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 다만 26년 1월 22일 전까지는 추석 체크 보상을 통해 80레벨 점핑권을 한 장 수령할 수 있는데요. 이를 이용하면 한 번에 80레벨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 또한 뉴비의 경우 25년 12월 31일까지는 아케이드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 클론 레어 아바타 및 전 종결 오라 징후 creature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모험단별 1회만 받을 수 있고 한 번 받은 아이템은 다른 캐릭터로 옮길 수 없기에 뉴비분들은 우측 상단 카드나 댓글을 참고하여 링크에 들어가 제가 기존에 올린 영상을 보고 본 캐릭터를 정해서 수령해주면 되겠습니다. 80레벨 달성 후 업적을 통해 70레벨 레어 장비 플러스 7강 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받아준 후 전부 착용해주며 이후 마법봉인 해제를 해줍시다. 또한 각종 업적에서 주는 아이템을 해체 및 판매하여 기본적인 골드와 무색 큐브 조각을 챙겨주며 해당 골드와 테라를 이용해 수련일지를 열어주면 됩니다. 수련일지는 마력 응축기, 성안의 봉인, 호패에다가 퀘스트나 업적으로 얻은 골드와 테라까지 전부 다 사용해주면 돌파 1단계까지는 열 수가 있을 겁니다. 이때 노멀 파밍 던전의 입장 조건이 5.3만 항마를 웬만하면 넘길 수 있습니다. 이후 첫 캐릭터라면 에픽 퀘스트를 전부 밀어주고 두 번째 캐릭터라면 퀘스트 건너뛰기를 통해 스킵해줍시다. 이때부터 의뢰에서 헬 던전이나 파밍 던전을 가면 되는데요. 던전을 클리어하면 성장 포인트가 지급되고 성장 탭 내 성장 지원에서 각종 마법부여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 기본적인 마법부여까지 완료해줄 수 있으며 단 무기의 경우에는 속성 부여가 필수입니다. 속성 부여는 명속성만 카드값이 종결 기준 비싸기 때문에 명속성은 종결까지 생각한다고 하면 피해주는 것이 좋기는 합니다. 자세한 속성 부여 이야기는 속성 부여 영상을 참고해주면 되겠습니다. 상기 말씀드린 내용이 전부 끝나면 뉴비분들의 본캐는 그때부터 아이템 파밍과 동시에 강화, 마법봉인, 준종결 마법부여 등을 경매장을 통해 필요한 재료를 구매하면서 기본적인 세팅을 시작하면 되겠으며 또한 레이드를 돌며 얻는 레이드 주화로 테라, 골드, 스킬룬 등을 추가 구매 가능해 이를 통한 spec up을 해주셔도 됩니다. 또한 재해를 통해 얻는 엠블렘으로 추가적인 spec up 역시 가능합니다. 다만 노멀을 돌리는 배럭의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충분히 노멀 파밍 던전은 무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냥 배럭은 더 이상 투자하지 않고 노멀만 돌려주면서 에픽을 캐고 이를 초월해주면 됩니다. 그렇다면 헬 던전과 파밍 던전 중 어떤 것을 가야 되는지 짧게 이야기해봐야겠죠. 이 영상을 보는 뉴비들의 본 캐릭터의 경우에는 일반 던전에서 얻을 수 없는 레거시 아이템 등이 헬에서 나오기 때문에 특정 레거시를 노리는 상황 등에서만 최대한 헬 던전을 가주면 되겠으며 초대장이 없는 경우나 부캐 및 배럭의 경우에는 의뢰 던전, 파밍 던전 중 한 군데를 가주면 됩니다.
파밍 던전의 경우 각 지역별 특정 세트의 드랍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부캐 및 배럭은 본캐가 노리는 세트 쪽 지역을 파밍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시너지 아이템은 브라키움에서 전부 다 나오기 때문에 시너지 초월용 아이템을 노리거나 시너지를 키우는 경우에는 브라키움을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캔 에픽들은 본캐로 다시 한번 초월을 해줘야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초월을 해야 되는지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본캐가 사용할 초월용 에픽을 캐는 배럭 캐릭은 본 캐릭터에게 나온 exceed 장비의 세트가 주로 나오는 지역을 파밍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exceed 장비 자체의 체급도 일반 에픽보다 조금 더 높지만 장비 포인트 역시도 exceed 등급에서 추가로 발생되는 모든 피해 증가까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본캐급은 exceed를 먹고 부캐 및 배럭은 본캐가 착용하는 exceed 장비가 나올 확률이 높은 지역에서 에픽을 캐면 되는 것입니다. 뭐 당연히 딜러에게 시너지 exceed나 시너지에게 딜러 exceed가 나온다고 하면 추가 파밍을 해야 되는 것이 맞으며, 본캐가 아직 exceed를 먹지 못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질문들이 많은 것 같아요. exceed 아이템의 경우에는 특정 exceed 아이템 저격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어떤 아이템을 본캐가 먹을지 모르기 때문에 부캐릭터들을 골고루 파밍시켜 놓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정말로 난 순간적으로 세지고 싶은 경우가 있겠죠. 이때는 월초에 초월 횟수 초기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3세트나 5세트를 맞출 수 있다면 미리 초월석 입자를 매주 구매해주고 월말에 초월 횟수가 남아있다고 하면 그때는 초월하는 것 역시 매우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아무것도 없는 생계정을 통해 저 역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확실히 과거에 비해서 이번 시즌 기본적인 아이템으로 한 번에 신규 지역 파밍까지 가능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 생뉴비가 들어오기에도 기존 유저가 배럭을 늘리기에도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자세한 spec up 방향성은 시즌5 던모의 정석 공략을 조만간 업로드 해보도록 할 테니 그때까지 다들 겁먹지 마시고 천천히 파밍하면서 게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